요즘 공복 올리브유 많이들 드시고 계시죠? 단순 유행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식욕 억제를 돕는 자연산 위고비, 자연산 삭센다라는 이야기까지 있습니다. 오늘 그 근거와 최적의 활용법, 제가 먹는 제품 추천까지 빠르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5년 전부터 공복에 올리브오일 드시면 영양제보다 좋다 라고 할 만큼 올리브유를 공복에 섭취할 경우 다이어트를 포함해서 다양한 건강상 이점이 있습니다. 공복 올리브오일 섭취 시 장점 첫 번째, 다이어터에게 정말 기쁜 소식이죠. 이 올리브오일이 식욕 억제제와 유사한 효과를 낸다는 것입니다. 올리브유에 올레산이 정말 풍부한데요. 이 올레산이 장에서 GLP-1이라는 식욕 억제 물질의 분비를 자극합니다. 식욕 억제제로 사용하는 그 위고비나 삭센다가 이 물질과 유사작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때요? 위고비를 맞으면 식욕이 억제돼서 살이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 주사로 살을 뺐다고 말을 했고, 방시혁 님도 최근에 홀쭉해진 모습으로 나타나서 사람들이 위고비를 맞은 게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약 없이 공복에 올리브유를 먹는 것만으로도 이와 유사한 작용을 해서 식욕을 억제하고 위 음식 배출 속도를 늦춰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 효과를 얻으려면 언제 먹는 게 제일 좋을까요? 보통 다이어터들은 간헐적 단식 때문에 아침을 굶고 점심, 저녁 두 끼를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식욕 억제 효과를 누리고 소화가 천천히 돼서 포만감을 오래 느끼게 하려면 점심, 저녁 식전에 1 tablespoon, 즉 이제 15ml 정도 되는데요. 한국 밥수저로 제가 따라 보면은 약 2수저 정도 됩니다. 이걸 먹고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올리브오일만 먹는 게 부담이 된다면 레몬즙을 약간 섞어서 먹어도 되고요. 약간의 샐러드를 준비해서 거기에 이 올리브오일을 듬뿍 뿌려서 먼저 먹은 후에 식사를 하는 방법을 써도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욱 다이어트 효과를 돕기 위해서 탄수화물이 포함된 식사를 하는 경우에는 식후 혈당을 억제하는 그 베르베린을 같이 먹는다면 혈당 스파이크도 억제돼서 다이어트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저녁 같은 경우에는 야식도 덜 땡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 공복 올리브오일 섭취 시 장점 두 번째, 간헐적 단식 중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보통 간헐적 단식을 하면은 아침을 굶죠. 이 아침을 굶을 때 올리브오일을 섭취하면 배고프지 않게 단식을 지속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건 100% 굶는 것보다는 단식 효과가 이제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약 70% 정도의 단식 효과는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간헐적 단식을 오랫동안 가져가기에는 유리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러 좋은 효과들이 또 있기 때문에 저는 간헐적 단식을 질환 치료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면 아침 공복에는 올리브오일 정도는 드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 역시 한국 밥수저로 두 수저인 약 15ml 정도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장점 세 번째, 해독에 도움된다고 하죠. 그게 올리브오일을 먹으면 담즙 분비가 자극이 되기 때문에 이 쓸개를 주기적으로 짜주게 되면서 간과 이 담낭이 청소가 되고요. 이때 담즙을 통해서 지용성 독소가 배출이 되기 때문에 해독이 잘 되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담즙 분비를 주기적으로 시켜주면 담즙이 그 내려오는 길도 청소가 깨끗하게 잘 돼서 여러 노폐물 배설이 원활하게 잘 되게 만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간 해독을 위해서 올리브유를 마실 때는 아침 공복에 올리브오일에 레몬즙을 약간 섞어주면 올리브오일과 함께 간 기능 보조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여기에 간 영양제인 밀크시슬이나 커큐민 같이 이런 영양제들을 같이 먹어주면 간 해독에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올리브오일이 간 건강 추천 식단에서는 빠지지 않는 식재료가 되겠습니다. 다음 공복 올리브오일 섭취 시 장점 네 번째, 장내 염증 완화 및 항산화 효과입니다. 좋은 올리브오일에는 폴리페놀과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E가 많이 들어있어서 장점막 보호 및 전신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는 것이 식이섬유로 인한 흡수 방해를 덜 받기 때문에 흡수에 있어서 더 효율적이라서 아침 공복에 역시 밥수저 2개 정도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마지막 장점 다섯 번째, 변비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기름 자체가 장을 부드럽게 코팅을 하게 되고요. 장운동 또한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걸 먹고 변비를 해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때 먹는 양은 아침 공복에 밥수저 2개에서 4개 정도, 소주컵 반컵 정도 따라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더욱 효과를 보려면 소량의 천일염이나 아니면 히말라야 핑크솔트를 섞어서 마시면 좋은데요. 소금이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배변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소금차도 많이 드시던데요. 소금차를 올리브오일 먹고 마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장점과 섭취 목적별 그 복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리브오일을 먹고 효과 본 거 있으시면 어떤 효과를 봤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께 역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이용하는 올리브오일은 바로 이 제품인데 산도 0.09% 마그나수르 오일입니다. 스페인 국립공원 농장에서 소량 생산되고 있고요. 농약 검사까지 완료된 제품입니다. 요즘에 제가 올리브오일 판매되고 있는 거 보면은 5만원 넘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이건 2, 3만원대로 이게 마그나수르도 있고 이 비보스도 있고 오로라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먹는 거는 이 비보스랑 이 마그나수르예요. 이건 2, 3만원대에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는 오일이라서 저는 가성비를 따지는 입장으로서 가성비 최고라서 저는 강력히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요리에도 그래서 편하게 그냥 많이 씁니다.
그리고 맛도 좋아요. 그래서 스펙과 맛, 가격 다 만족한 제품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도 제가 한 10여 종의 올리브오일을 맛을 봤는데요. 이만큼 가성비 있는 오일을 아직 찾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만약 찾으면 또 바꾸겠죠. 그럼 여러분들께 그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올리브오일을 섭취할 때 주의점 있어요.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처음 섭취하시는 분들은 한 수저부터 시작하세요. 이게 담즙 분비가 잘 안 돼서 갑자기 많은 오일을 먹는 경우에 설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일주일 정도는 한 수저 정도만 드시고 적응이 되면은 두 수저로 늘리세요. 둘째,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면 공복에 올리브유를 섭취할 때 속쓰림이나 이런 게 좀 유발될 수가 있어요. 그것 아니더라도 일단 올리브오일을 공복에 먹었을 때 좀 불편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식사 직전에 그냥 섭취하고 바로 식사를 하는 방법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저녁에는 좀 드시지 마시고 아침이나 점심 식사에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한 번에 두 수저 이상은 드시지 마시고 역시 한 수저부터 천천히 늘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셋째, 담낭을 제거하신 분이 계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지방 소화가 어렵기 때문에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소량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양을 늘리시고 어느 양 이상으로는 드시지 마시고 본인이 설사를 하지 않는 양으로 그냥 꾸준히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생식으로 먹고 요리에도 막 사용하는 올리브오일의 섭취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